여러분들 중 운전을 자주 하시는 분이 있다면 지금 거울로 자신의 얼굴 왼쪽, 오른쪽을 비교해보세요. 굳이 얼굴이 아니더라도 왼팔과 오른팔을 비교해보시면 뭔가 다른 점이 느껴지시나요? 운전을 오래 하신 분들은 왼쪽 팔이나 얼굴이 오른쪽에 비해 유독 기미나 주근깨, 잔주름 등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그게 바로 운전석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외선 때문인 거 알고 계셨나요? 일본의 원빈이라고 불리던 탑 연예인의 모습입니다. 급격하게 노화된 모습이 공개돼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틈만 나면 서핑을 즐기는 서핑 마니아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사진 한 장으로 자외선이 얼마나 피부 노화에 영향을 끼치는지를 바로 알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외선이 강한 여름철에 선크림을 잘 바르지 않고 서핑을 즐기다 급격하게 노화가 온 거죠. 사실 이 자외선이라는 게 우리 피부의 건강을 굉장히 많이 해칠 뿐만 아니라 피부 노화의 주범으로 꼽히는 아주 무서운 존재예요. 그래서 오늘은 자외선 차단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본격적인 여름이 다가오기 전 오늘부터 자외선 차단에 힘쓰셔서 소중한 피부를 지키시길 바래요. 일단 자외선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자외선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UV, A, B, C. C 같은 경우는 오존층에 거의 다 흡수가 돼버리는 그런 자외선이라서 신경을 크게 안 쓰셔도 되는데 자외선 A, B가 문제입니다. 자외선 A 같은 경우는 땅으로 거의 다 내려오고 자외선 B 같은 경우는 튕겨져 나가고 한 10% 정도만 내려와요. 자외선을 너무 과하게 쬐었을 땐 우리 피부암이나 피부 노화로 좀 이어질 수가 있는데 그중 우리의 고민인 기미, 주름을 만드는 게 바로 자외선 A예요. 자외선 B는 아주 심각하게는 피부암, 백내장 등을 유발하기도 해요. 하지만 지면의 10% 정도밖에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쨌든 우리는 자외선 A, B 모두 차단해 주어야 되는데 그래서 선크림 제품마다 자외선 A, B를 차단하는 지수도 다 표기돼 있어요. 이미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SPF 50 이거를 시간으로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SPF 50, 30 이것의 차이는 자외선 차단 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SPF라는 글자는 자외선 B를 차단해주는 지수를 이야기하는 거고 PA는 자외선 A를 차단해주는 수치입니다. 선크림은 크게 무기자차, 유기자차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쉽게 말해서 무기자차는 선캠이나 양산처럼 물리적인 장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부에 트러블을 크게 일으키지 않고 효과가 바로 나타나요. 다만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백탁 현상이 있어요.
유기자차는 말 그대로 유기화학물들이 피부 안쪽으로 흡수되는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선크림을 발랐을 때 피부에 흡수가 되고 자외선이 피부에 왔을 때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유기자차는 피부 안쪽으로 화합물들이 흡수가 되면서 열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열이 발생한다는 건 뭔가 좀 트러블도 유발이 될 수 있고 그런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흡수가 좀 덜 되는 무기자차 성분들이 트러블 유발이 좀 적어요. 그리고 요새는 이 두 가지를 합친 혼합자차가 있는데, 혼합자차는 무기자차와 유기자차를 혼합한 성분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비교해서 내 피부에 맞는 제품을 고르시면 되는 거죠. 선크림을 바르는 방법도 무기자차랑 유기자차가 조금 달라요. 무기자차는 바르는 순간 바로 차단돼요. 바르고 그냥 바로 나가셔도 돼요. 근데 유기자차는 흡수되는 시간이 적어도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유기자차를 바르고 바로 나가면 한 30분 정도는 그냥 자외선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기자차는 적어도 외출 30분 전에는 발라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선크림은 절대 한 번만 바르면 안 돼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지속력이 떨어지고 선크림 종류마다 한번 발랐을 때 지속되는 시간이 달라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마다 덧발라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대부분 선크림을 얼굴에만 바르고 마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대로 선크림을 바르시려면 얼굴을 포함한 노출되는 부위에도 선크림을 잘 발라주세요. 그리고 흐리거나 눈, 비가 오는 날에도 자외선은 계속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선크림을 바르는 걸 습관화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만약 내 피부 상태가 너무 많이 예민하다 이러신 분들은 아기들 전용으로 나온 선크림을 추천드려요. 일반적으로 아기들 전용 제품은 혹시 알러지를 일으킬 수 있는 성분들을 최대한 빼고 순하게 만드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민감한 피부이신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안성맞춤인 거죠. 선크림에는 세정이 잘 안 되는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zinc oxide나 titanium dioxide 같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세정하기 위해서는 꼭 반드시 이중 세안을 해주셔야 돼요. 특히 무기자차는 만드는 원료 자체가 돌가루, 광물가루예요. 그게 피부에 깨끗하게 클렌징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남게 되면 피부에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겠죠?
선크림 같은 경우는 보통 유통기한 2년에서 3년 정도 되는데 사실 그 기한보다 빨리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자외선을 차단하기 위한 목적으로 여러 가지 화합물들이 많이 조성된 물질이기 때문에 그 유통기한이 오래 지날수록 그 기능이 떨어지거나 변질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크림은 반드시 유통기한을 잘 지켜서 사용해주세요. 이제 5월부터 자외선 지수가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시작되는데요. 선크림을 안 바르셨던 분들, 아니면 잘못 바르고 있으셨던 분들 모두 이 영상을 통해 내 피부에 맞는 자외선 차단제와 방법을 선택해서 열심히 발라주시면 피부 건강을 지키고 피부 노화를 정말 엄청 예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서 함께 피부 건강을 지키시길 바래요. 혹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주제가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